상큼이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 다녀왔는데요. 이걸 샀어요. 레인보우 털실이랑 이게 예뻐서 필요하고 그래서 이거는 디스코 핀 머리에 꽂는 거. 이거 포인트 주기 딱이죠. 이거는 컬러 실핀. 이거 진짜 사고 싶었는데 팔길래 샀어요. 집에 왔습니다. 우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음, 디스코 핀 제일 궁금했던 아, 이렇게 이렇게 이게 천 원에 여덟 개가 들어있어요. 색깔 여러 개. 이거 집게형. 이렇게 열었죠? 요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줘요. 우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쬐끔? 이게 소형이어서 그리고 집게형이어서 쉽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딱 열어요. 그래서 딱 이렇게. 오! 괜찮아요. 이거 포인트 주기 딱 좋은데? 오, 이렇게. 이거 예쁜 것 같아요. 여러 가지. 색깔 여러 가지. 이거 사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제 머리보다 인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. 오, 오, 오! 아이돌 스타일. 아이돌 느낌나. 좀 튀고 싶은 날 있잖아요. 약간 뭔가 특별한 날. 행사 같은 거. 할로윈이나 그런데 그냥 딱 좋은 것 같아요. 오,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추천해요, 추천. 제가 보기엔 괜찮은 것 같아요.
이거는 음, 별 다섯 개에서 별 음, 네 개 정도. 이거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컬러 실핀. 이거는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. 사십 개에 천 원. 오, 대박. 이게 생각보다 크네. 오, 오, 오. 헉, 예쁘다. 오, 대박. 고동력 좋네요. 이게 보통 이렇게 째어지는 분도 있잖아요. 이게 이 울퉁불퉁한 면이 뒤로 가게 이렇게 해야 돼요. S자. 이거 해볼게요. 초간단. 약간 뛰고 싶은 날 이어는 것도 괜찮아요. 이게, 이게 그 다이소가 안에 있어요. 이게 그 뭐지? 섞여 있는 거예요. 이게 핑크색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고. 이게 예뻐요, 꽂으면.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별 다섯 개에서 한 다섯 개? 오 점. 이거 괜찮고 털실? 털실 나중에 사용해볼게요. 색깔 진짜 예뻐요. 색감 진짜 좋아. 제가 좋아하는 색. 그래서 추천템. 어쨌든 이거 다이소 헤어 제품 있는 거 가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진짜 여름에 하기엔 딱 좋아요. 안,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할게요. 안녕!